안녕하세요. 세무사 이호정입니다. 근본 시간의 주제는 국민주택 설계 용역의 면세입니다. 사업을 하고 계신 건축사님이 문의 주신 내용입니다. 국민주택 규모 설계 용역 면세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국민주택 규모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국민주택 규모란 전용 면적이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인 주택을 말합니다. 주택의 용도와 상관없이 전용 면적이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라면 이 범주에 포함됩니다. 설계 용역이란 건축사로서 주택의 설계 도면을 작성하고 관련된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무를 의미합니다. 국민주택 규모의 주택에 대한 설계 용역은 부가가치세법에 따라 면세로 처리됩니다. 이는 국가가 국민주거 안정을 도모하기 위해 일정 규모 이하의 주택과 관련된 용역에 대해 부가가치세를 면제해주기 때문입니다. 건축사로서 설계 계약을 체결할 때 주택의 전용 면적을 먼저 확인한 후 면세 여부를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면세인데 과세로 잘 못 알고 세금 계산서를 발행하면 불필요하게 부가세를 부담하는 결과를 초래하고, 과세인데 면세로 잘 못 알고 계산서를 발행하면 추후에 받지도 않은 부가세와 더불어 가산세를 부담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반드시 세무사와 상의하여 결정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 세무법인 다승세무사 이호정입니다.